남송미술관 주관으로 갑진년 이천이십사 우리의 힘 사이버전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전시된다. 송구영신의 마음으로 용의 해를 맞이하면서 우정을 나누는 기획전을 준비한다. 방방곡곡에서 인터넷을 통하여 우리 작가들은 늘 소통하며 화가로서 각자 도생을 하는 새로운 힘 에너지를 함께 모아 아름답고 멋진 출발을 알리는 전시이다. 유튜브 아트원TV 미술방송으로는 작가별 인터뷰로 새해 인사와 소망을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 유튜브 방송으로 들어본다.
그다음 조각에 대해서 그동안 많이 해왔는데 뭐 이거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 좀 해봤어요?
그 우리나라 뭐 미술계든 조각계든 전업 작가가 살아가기가 힘들잖아요.
예.
뭐 열심히 해서 그 작품이 좋아서 뭐 인정을 받으면 또 좀 그 생활이 편할 거고, 그렇지 못하면 <laughs> 생활이 어려울 거고.
<laughs>
근데 제가 느끼는 거는 뭐, 뭐 흔한 말로 흙 속의 진주 같은 이제 이렇게 어, 숨겨, 숨어 있지만 정말 작품 좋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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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작품이 좋은 거하고 작품이 팔리는 거하고는 별개더라고요.
예, 비례하질 않지.
예, 예. 그래서 작가의 길을 선택한 사람들은 아, 늦게까지 나이가 뭐 오십이 넘고 육십이 넘고 칠십이 넘고도 계속 작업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작품에 대한 어떤 열정과 의지가 중요한 거지, 그걸 뭐, 예?
맞아요.
돈을 만들고 뭐 그렇지 않고 하고는 좀, 예, 다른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새해 우리 강찬모 작가는 어떤 그, 어, 포부나 뭐 이런 설계를 갖고 있는지 한번 듣고 싶어서요. 음.
뭐, 개인전 전람회죠, 뭐.
개인전. 네, 어디, 어, 어디서요?
네, 저- 전람회 신사동하고 이제 프랑스 파리하고.
그 작업에 뭐 특별한 어떤 뭐 이슈거리나 뭐 이렇게 뭐 이게 변-, 변모되는 현상이 있나요?
음. 그런 건 저는 뭐 별로 없고요.
예.
근데 뭐, 날, 저, 코로나도 풀리고 해서 저 <clears throat> 히말라야 산에를 한번 더 갔다 올까 하는데 그것도 여의치가 않네요.
새해는 뭐 꽃의 시리즈가 계속되나요?
네, 계속 꽃의 시리즈를 하고요.
음.
이제 올, 어, 이번 일월에 화실도 옮기면서 더 심도 깊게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
꽃이 좀 더 큰, 큰 꽃을 그리나요?
네, 예, 이제 백 호 정도로 해갖고 큰 작업을 좀 많이 해보려고요.
아, 힘 있을 때 큰 작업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그렇게 해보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
나이 들면 큰 작업 못 한대요.
그쵸. 예. 아, 그, 그래도 한 지금 이제 뭐 몇 년 동안 바짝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왜, 왜 그런 생각했어요?
아니, 이제 아, 말씀하신 것처럼 큰 작업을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서 있는 시간도 많을 것 같고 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지금 건강할 때 많이 좋은 그림을 그려야겠다 싶은 생각이에요.
네. 우리 김 작가가 추구하는 작품 세계는 어떤 걸까요? 새해는?
새해에는요, 제가 지금 그 트렁크라는 소재를 가장 저기를 두고 있거든요.
네. 음. 음.
작업의 어떤 그, 그 하나의 핵심적인 주제를 두고 있는데 그 트렁크는 그 여행을 의미도 하기도 하지만은 그 우리가 여행 올 때 또 들고 다니기도 하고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도 하고 또 어떤 그런 그 가방에 대한 의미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근데 그거를 제가 이제 다루다 보니까 약간 그 어떤 한계점이 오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 트렁크를 현대적으로도 조금 바꾸고도 싶고 트렁크 안에 뭔가 소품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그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집어넣어서 조금 변화를 주고 싶은데 지금 사실은 어렵습니다.
김수선 작가가 아, 추구하는 조형 언어를 조금 듣고 싶어서요.
아, 예, 저는 어, 관계라는 주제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어, 그러니까 저는 그 그리드라는 그 저만의 조형 언어를 이제 표현을 관계라고 이제 설정을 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지난 작년까지는 전형적인 그리드의 그 형태였다면 올해는 거기서 더 변형되고 확장된 그 그리드의 그 조형적인 걸 이제 추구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혼합 재료들을 더 이제 추가하여서 예, 다양성을 좀 표현하고자 합니다.
네. 음, 음.
예.
그리드라는 개념이 어떤 거죠? 사-, 사각을
그러니까 수평과 수직이 이렇게 교차되는, 그래서 연속되는 그런 형태를 그리드라고 하는데, 저는 그거를 관계의 그런 연결 지점의 그런 지점을 이제 저만의 그 조형 언어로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예. 연결시켜서, 네.
네.
예, 유 작가님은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떠한 생각과, 어, 그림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작업하실까 하고 궁금했어요.
음. 어, <clears throat> 늘 그렇듯이 뭐 이렇게 이 올해라고 해서 특별한 어떤 계획을 세운 건 아니고요.
네.
제가 하던 작업을 그냥 당분간은 이 비움 작업을 계속 해가고 싶은 생각이고, 이게 제가 이제 그전까지는 펜으로 아주 작은 네모를 그리면서 그 어떤 비움을 캔버스에 행해야 했다면, 이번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그 컨셉을 이렇게 빈 박스로 비움을 표현하면서 어, 그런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우리 민 작가님의 작업 세계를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면 될까 싶어서 전화로 이렇게 여쭤봅니다.
작업 세계는 뭐 내부에 있는 어떤 부분, 저의 어떤 자아에 대한 생각과 감정들을 표현한 어떤 작업들입니다.
음.
앉아있는 사람을 통해서 현대인들이 좀 힐링하고 자기 자신을 뒤돌아보고 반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메시지를 보여주고자 해서 뭐 어떤 철학적인 메시지는 무위자연이라고 해서 무위자연의 어떤 미학을 한번 알려주고 싶은 의미에서 제 삶의 어떤 태도나 어떤 내려놓음이 어떤 주는 그런 부분이 크게 요즘에 생각이 들어서 그런 어떤 무위자연이라는 어떤 시리즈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음. 서, 서정민 작가는 아, 금년에 정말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비엔날레 뭐 출품하게 됐다면요.
네, 이게 올해 지금 베니스 비엔날레가 지금 열리거든요. 이월, 사월 아마 초부터 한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한 육 개월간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이번에 누군가 기획을 해서, 그, 이게 아마 그 몇 개의 작품이 아마 운반될 것입니다.
음, 예. 예. 음. 네.
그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그러면 되, 되게 그, 뭐 사이즈가 얼마나 돼요?
지금 그
꽤 커요?
사이즈가 한 이 미터 한 육십 이렇게, 예, 대작 사이즈가 한 두 개, 그다음에 한 이 미터짜리가 한 두 개 이런 식으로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어이구. 음. 뭐 나, 나무 그 박스에다 잘 짜야 돼, 잘 짜서 넣어야 되겠네. 예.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그 지금 이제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저 기획 쪽에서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이제 순서에 맞게 날짜 조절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어떤 계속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신 작가가 추구하는 그 봉황의 의미는 여러 번 들어서 알겠지만 새로운 어떤 이천이십사 년의 봉황은 어떤 걸 그리고 싶어요?
예. 새해에 들어서 저도 이제 이렇게 많은 또 부족한 부분들을 또 배울 거는 또 배우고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봉황을 제가 경북 고령으로 들어갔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대구에서는 한 이사, 삼십 분 정도 되는데 거기에 들어가서 뭔가 향토적이고 하늘과 푸르른 어떤 그, 어?
아. 음.
채색을 좀 해서 단순화시켜 가지고 뭔가를 보여야 된다라면서 매일 이렇게 머릿속에서 또 실질적으로 습작을 통해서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양 작가는 제주도에 지금 살고 계시나요? 작업을 거기서 하나요?
네, 제주도 서귀포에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원주민이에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네, 맞습니다. 서귀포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제주도에 사는 거와 육지에 사는 거와 우린 제주도 사는 걸 또 안 사봐서 모르는데 뭐 어떤 느낌을 갖고 사셔요?
글쎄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여기가 좋다 나쁘다 평가한 건 아닌데, 뭐 살다 보니 워낙 익숙하고, 뭐 여기서 부족함 없이 당연하게, 오 년, 네, 완연하게 여긴 내 공간이다라고 느끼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당연하게 그냥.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어, 뭐 작업 세계에 관해서 뭐 조금 저 뭐 부언을 해준다면?
어, 흙하고 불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데요. 도자 작업인데요.
네. 네.
어, 형태를 만드는 것보다는 형태를 해체하는 작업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고요.
네.
형을 만든다가 아니고, 음, 흙과 불의 본질을 이용해서 그 성질과 물성 자체를 드러내는 작업.
네.
그래서 이제 어떤 의도성 자체에 접근하는 작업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 오 작가님은 그 용인에서 지금 계속 작업하시죠?
예, 예.
예. 요즘도 오브제 가지고 작업을 많이 하시고?
예, 예. 한지나 아니면은 이제 빨라판 아니면 오브제 가지고 이제 계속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한지는 뭐 구할 수 있으면 빨래판도 요즘도 잘 구할 수 있나요?
예, 예.
어디서 구해요?
그냥 그 흥거는 못 구하고요.
아, 새 거.
예, 새 거 해가지고 이제 마테리얼을 좀 실감을.
그렇지. 흥 거는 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예, 예. 그리고 이제 어머님 살아계실 때 한 육, 칠십 장 정도 어, 확보해 놓은 게 있거든요.
네. 어이구.
옛날 거. <laughs>
<laughs> 오브제 가지고 작업하는 어떤 그 큰 주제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주제는 저는 이제 그, 좀 뭐라 그럴까, 그, 어, 우리 그 옛날 장마철임 있잖아요.
네.
그 숙성되고 발효된 어떤 그런 느낌이랄까. 그 작품의 그, 예, 좀 그 발효, 발효된 느낌 아니면은 그 숙성된 느낌, 그 작품에서 그런 어떤 그 고졸한 느낌을 좀 이제 구현해 내려고 이제.
아, 오래, 오, 오, 오래돼서, 예. 음. 우혜원 작가님이 새해에는 어떤 각오로 뭐 작업에 임하시나 해서요.
지금은 서울여러협회를 위해 가지고 일을 많이 했거든요.
네.
서울여러협회 브랜드를 위해 가지고 십 년 동안 이렇게 일을 했는데 각자 자기 그림의 브랜드를 키우자 이래 가지고요.
네. 음. 음, 각자 도생하자 그런 얘기네요.
저도 네, 네. 저도 이제 이제 그림에 매진을 한 삼 년 전부터 한 삼, 사 년 전부터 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어, 그렇게 오래되진 않으셨네요.
아니요, 그저 아니 저는 그림을 쭉 했지만은 이제 각자 이제 나 내 자신을 위해 가지고 네네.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제는 어 내 그림에 매진하면서 내 그림에 더 이제 깊이 있게 그리고 어 또 이렇게 구매자들이라든가 이렇게 구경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행복을 주고 편안함을 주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위 작가는 지금 작업하는 데가 어디예요?
네.
강화도는 구체적으로 어디요?
또 송해면이요.
어,
그러니까 그 약간 북쪽하고 가깝습니다.
작업에서 추구하는 거는요?
저는 뭐 그냥 평상시에 그 일상의 내용인데요.
네.
그 주로 이제 일- 어디 살아가는 사람들 모습, 모습들입니다. 결국에는.
음, 음, 사람, 사람들의 모습, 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느껴지는 그들의 이제 어떤 뭐 꿈, 뭐 사랑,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거기에서 뭐 행복이라든지 뭐 주로 그런 내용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재료도 제가 조- 조금 그 유리구슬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어, 유리구슬, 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 유리구슬이 그 빛의 재귀반사 효과가 있어가지고 약간의 그 환타지 느낌이 좀 납니다.
네.
이렇게.
아이고, 그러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이미지상으로는 그게 잘 안 보이는데요.
음.
그 실제 작품을 보면 이제 그런 게 좀 해서 이제 그런 걸 차용해서 오히려 이제 그런 효과까지 같이 이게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본격적인 작업을 뭐 한다 소리 많이 들었는데 뭐 늘 해, 늘 했던 거지만 뭐 가정사도 있고 하지만 저는 작업에 더, 어, 매진해서 지난번 그 코엑스에서 서울 아트쇼 할 때 가보니까 그림이 많이 부드러워졌더라고요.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저 부드러운 사람이 됐나요?
네네. <laughs> 어, 뭐 그런 것보다는 어, 좀 의도적으로도 밝게 살고 싶은 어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부드럽더라고, 색, 색감들이 강하지가 않고.
어, 어, 네, 네. 예, 애써 환경을 밝게 만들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표출이 됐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그게 상당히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와 닿더라고요.
<laughs> 예.
그럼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인물 시리즈로?
예, 아마 이제 저는 저기 transformation이라고 변화를 주제로 해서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그런 아주 작은 그런 변화 말고 그냥 작은 씨앗이 땅에 떨어져서 열매를 주렁주렁 맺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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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어마어마한 그런 변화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꿈꾸고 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제 작업으로 인해서, 제 작품으로 인해서 어떤 그런 시너지 효과를 주는 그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원동력이 됐으면 하는 그런 어떤 바람이 있거든요.
음. 어.
이명림 작가는 금강이 흐르는 장항에서 태어났다. 어린 시절 그녀는 금강을 산책하며 흘러가는 구름과 별을 보며 몽상에 잠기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명림 작가는 앙투안 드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서 예술의 영혼을 발견한다. 그리고 어린 왕자의 비행사처럼 그녀는 학문과 예술 연구에서 보이는 양과 보이지 않는 숨겨진 양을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이명림 작가는 이화여자대학교 사회학을 전공한 후 천구백구십일 년 프랑스로 건너가 아카데미 드라 그랑드 쇼메리에서 그림을 전념한다. 약속의 땅에 대한 그녀의 작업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메셰류셴에 있는 살롱 드 리브에서 최고상을 수상한다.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베르사유 미술학교를 졸업하고 천구백구십칠 년 메셰류셴에 있는 앙리 샤프 미술관에서 개인 초전을 갖는다. 프랑스 문화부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그녀에게 세잔느가 살았던 마을 몰랑드라 퀼레베르의 생태정원이 있는 뽕투아즈의 아틀리에와 집을 제공한다. 그리고 이명림 작가는 프랑스와 한국, 중국, 일본, 러시아, 스페인, 벨기에 등 십사 회 초대 개인전과 백오 회의 단체전을 개최한다. 이명복 작가는 제주도에 살면서 그 한이라고 그럴까요? 뭐 이런 작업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요즘도 그런 게 계속 하시나요?
아무래도 이제 제주에 와서 이제 보니까 사삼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도 없고, 어, 그래서 뭐 계속 하고 있어요.
<laughs>
모든 작품을 그렇게 하는 건 아닌데, 아, 일 년에 한 몇 점은 꼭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노을 같은 작업도 있고 여- 있는데, 예, 어떻게, 에, 우리가 감상을 해야 될지.
<laughs> 네, 네. 음, 일단 한 세 가지 주제로 이제 작업하고 있는데요. 이제 하나는 이제 사삼이고, 아, 또 하나는 이제 제주의 자연.
예. 자연.
그리, 네네.
네.
그게 이제 뭐 제주의 숲이, 어, 숲이든지 아니면 바다, 아, 그리고 이제 제주에 사시는, 어, 인물, 그러니까 특히 이제 여성들을 이제 작업을 이제 그림으로 조금 표현하려고 그러죠.
요즘 작업하는 거 조금 어떤 변화가 있나 해서 한번 겸사겸사 전화드렸습니다.
아, 제가 작년에 시, 그, 시립미술관에서 초대전을 했어요.
네. 예.
예, 그, 저, 시장상 받아가지고 그림을 한번 변화를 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손으로, 예, 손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지요.
손으로. 네. 이, 일종의 핑거 페인팅인가요, 그러면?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물을, 물감을 많이 발랐어요.
네.
물감을 이렇게 손에서 나오는 그 감각적인 그런, 예, 혼합되는 그런 손맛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음식에서 우리가 손맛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요, 관장님?
네, 손맛 있죠. 어머니의 손맛 뭐 이런 거 손맛.
예, 예. 그것처럼 물감에 손맛을 이렇게 제가 느껴봤어요. 그림 그리면서.
아이고. 예.
그러면서 중첩 효과라든가 거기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혼합되는 그런 그 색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양하게.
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음, 그림을 좀 그려봤습니다.
우리 이준일 작가님이 이 지금 작업하시는 데가 함양이라고 그랬나요?
예, 함양, 예.
요즘도 누드 크로키 많이 하시나요?
예, 요즘도 뭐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누드 크로키.
뭐 저는 주로, 주로 다른, 그, 누드 크로키를 주로 하고 있어요.
예. 그럼 크로키의 매력은 어떤 걸까요?
그, 그렇게 매력이라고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좀 오랫동안 이 그림을 붙들고 앉아서 그림을 그리질 않습니다. 그것도 그리기도 힘들고.
<laughs> 속
그래, 이제 뭐냐면 순간적으로 뭐 이렇게 빨리 그리는 그림을 되게 좋아해요. 그게 대학 다닐 때부터 그렇게 쭉 했거든요.
예. 예.
빨리 그릴 수 있는 그림이 누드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누드 크로키를 선호하게 되고, 예, 요즘에는 이제 뭐냐면은 직소 드로잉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사진을 제가 저 뭐야 작품 사진을 제가 보여드렸고, 그다음에 작가의 그 저 그 거기에 관한 어떤 글도 제가 쓰긴 했습니다만은 그리는 작업에서 화판이나 그다음에 베니어판을 가지고 이제 예, 예, 잘라내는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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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잘라내는 거. 예.
직소라는 그 저, 도, 예, 도구를 이용을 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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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직소, 예, 예. 그, 그, 저, 기구가 있어요. 톱이, 예. 음.
아마 제가 보내준 작업이 바로 그 작업일 거예요, 아마.
아, 예, 예. 하여간 그림 보면서 우리 관객들이 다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울산에서 작업하시는 정철 작가님이시죠? 이름이 철교라는 이름을 보니까 어, 굉장히 강하네.
예.
예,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그림도 굉장히 강한 게 그런 건가 그냥 속으로 그냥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정 작가는 어떤 그 조형 언어가 아니라 확실하게 강한 분인데 그 동기가
음. 예. 저희 작품은 제가 살고 있는 동네를 그리고 있습니다. 작품의 목적이 아 그게 멀리서 찾지 말고 제 주위에서 어 제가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풍경이나 인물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볼 수 있는 가까운 곳에서 그리는 게 맞구나 해서 저희 그 제가 사는 곳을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핏줄같이 그 색깔이 강한 건요.
예, 그거는 이제 여기가 이제 워낙 이제 그 바닷가고 일월 일일 날 해가 제일 먼저 뜨는 그 간절곶이라는 곳이라서 아주 햇빛이 강렬합니다.
아, 우리 조근호 작가님은 작업실이 어디시여요?
광주에 있습니다.
아, 전라도 광주?
예, 예.
조 작가가 추구하는 자기만의 어떤 언어, 네, 언어를 어떻게 얘기하실 수 있죠?
뭉치산수? 예, 예. 제가 표현하고 싶은 것은 모든 대상을 보면서 그 뭉치로 묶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표현하는 방법을 지금 뭉치산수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활동하고 있어요.
뭉치산소?
예, 예, 뭉치.
네.
덩어리라는 뜻이죠.
네.
제가 뭉치산수를 생각하게 된 것이 제 작업실이 광주 무등산을 바라보는 앞에 있어요. 그래서 어, 커튼을 걷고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항시 무등산을 바라보면서 시작을 해요.
네. 아, <laughs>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무등산이 어, 큰 뭉치 같은 덩어리 산이에요.
예. 아, 그렇지. 크게 따지면, 네.
예, 예, 예. 다른 산들은 봉우리들이 여러 봉우리들이 있어가지고 계곡도 나눠지고 이런 덩어리들이 잘자르게 나눠지는 산들을 많이 봤는데 무등산은 하나의 덩어리로 보입니다.